이곳은 팔레스타인들에게는 알-악사 모스크라고 불리고 유대인에게는 성전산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유대교에서는 가장 거룩한 곳이고 이슬람에서는 세 번째로 거룩한 곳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곳의 주인일까요? 성전산만큼이나 Jerusalem의 격동의 역사를 잘 요약한 것은 없습니다. 이곳은 세 종교의 열망이 만나는 곳이기도 합니다. 모두 이곳이 자신들의 것이라고 주장하는데 정말 이곳은 누구의 것일까요? 이 물음에 답하기 위해 이 물음에 답하기 위해 맨 처음으로 가야 합니다. 이곳이 시작된 때로 말입니다. 유대 전통에서 성전산 건축물 중앙에 큰 평평한 돌은 우주의 중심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호흡을 불어넣으신 곳이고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 하나님께로 번제로 드리려 한 곳이며 삼천 년 전에 솔로몬 왕이 성전을 봉헌한 곳입니다. 성전은 고대 사회에서 흔한 것이었지만 미시칸으로 알려진 이동 가능한 성전을 가진 유태인들에게는 유일한 것이었습니다. 미시칸은 이집트를 떠나 광야 생활할 때부터 수백 년 동안을 유대인들과 함께했습니다. 솔로몬은 이러한 이동식 성전을 영구한 성전으로 만들었고 이에 순례자들이 생기게 되어 열방의 많은 이들이 몰려왔습니다. 이 아름다운 성전은 당시 유일신을 섬기는 유일한 민족 이스라엘이 유일신 하나님을 잘 소개해 줄 수 있는 훌륭한 도구였습니다. 사백 년 동안 솔로몬 성전은 유대교의 중심 지점이었고 그 명성은 유럽, 아프리카로 확장되었습니다. Jerusalem이 유럽, 아프리카, 아시아의 교착점이었다면 성전은 그것의 꽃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비씨 육백 년 신바빌로니아인들 역시 Jerusalem과 성전에 관심을 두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이 제국에 복종하는 것을 원치 않았고 신바빌로니아인들은 Jerusalem을 약탈하고 성전을 파괴했으며 유대인들을 추방하였습니다. 그러다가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고레스 왕이 유대인들이 그들의 고국으로 돌아가 성전을 재건하도록 허락한 것입니다. 제일 성전이 파괴된 이후 칠십일 년 만에 제이 성전이 세워졌습니다. 이전 것과 마찬가지로 제이 성전 역시 웅장했습니다. 로마 제국의 꼭두각신 헤롯왕은 일 세기에 영토 확장을 시작했지만 이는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제국 로마가 유대의 눈을 돌렸습니다. 이들은 바빌로니아처럼 Jerusalem을 불태우고 성전을 파괴했으며 유대인들을 로마로 추방했습니다. 로마는 성전산을 문자 그대로 쓰레기장으로 사용함으로써 욕되게 했습니다.
몇 세기 만에 유대인의 거룩한 성전이 쓰레기장으로 전락한 것입니다. 이제 남은 것은 성전 서쪽의 성벽뿐이게 되었는데 이는 유태인들이 기도를 위한 순례지가 됩니다. 이곳은 유태인의 자부심이자 유태인의 비극의 상징입니다. 유태인은 왜 이곳에 몰려들까요? 이는 이곳이 지구상에서 가장 거룩한 곳인 기초석이 있는 곳과 가장 가깝기 때문입니다. 제 뒤에 황금돔은 무슬림에 의해 지어졌습니다. 이슬람교의 가장 거룩한 장소는 메카입니다. 이곳에서 차로 열일곱 시간 거리죠. 그러나 예언자 무하마드는 차가 없었습니다. 무슬림 전통에 따르면 그는 메카에서 부락이라고 불리는 마법의 날개 달린 생물을 타고 Jerusalem까지 단 하룻밤 사이에 도착하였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하늘로 올려져 다른 예언자들을 만나 기도했다고 합니다. 이슬람은 레반트로 빠르게 확산되었고 칠 세기경에 이 거룩한 땅은 아랍 제국의 일부가 되었습니다. 무하마드의 이러한 밤여정을 기념하기 위해 우마야드 칼리프는 유대인 성전의 가장 안쪽의 거룩한 곳 위에 그들의 신사를 지었습니다. 그것은 유대인에게서 우주의 중심인 장소, 옛 지성소가 있던 곳입니다. 그렇다면 기독교인들과 이 장소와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무하마드의 밤 여정 이후 약 오백 년 뒤 기독교 십자군들은 무슬림으로부터 이 땅을 되찾기 위해 유럽으로부터 진격하였습니다. 십자군들이 천구십구 년 Jerusalem을 에워쌌을 때 유태인과 무슬림들은 위협에 맞서기 위해 연합하게 됩니다. 그러나 십자군은 수천 명의 유태인들과 무슬림들을 죽이고 이 전투에서 승리하고 황금돔과 알악사 모스크를 포함해서 거룩한 것을 교회로 귀속시켰습니다. 팔십팔 년 동안 이곳은 십자군 기사단의 본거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천백팔십칠 년 이슬람의 살라딘은 기독교인들을 몰아내고 성전산은 그 후 무슬림 손에 넘겨졌습니다. 현재 성전산은 유대 국가의 수도 Jerusalem에 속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전산은 누구의 소유일까요? 유태인들은 서쪽 성벽 아래에서 이천 년 동안 기도해 왔습니다. 그러나 천구백 년대 유태인들이 고토로 돌아오면서 이슬람 당국은 유태인들이 무슬림들의 성지를 파괴하려 한다고 거짓말로 선동하며 유태인의 접근을 금하였습니다. 이런 선동이 있은 뒤 몇 달 후 천구백이십구 년 팔월 아랍인들은 셰브로안과 츠파 지역의 유태인들에게 내려와서 백삼십삼 명 이상의 유태인들을 죽이고 장애를 입혔습니다.
이후 대립은 더 극렬해졌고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팔 년 독립을 선언한 후 아랍 세계는 이스라엘을 무너뜨리기 위해 전쟁을 일으켰으나 실패했습니다. 그러나 유태인 구역을 포함한 올드시티는 정전협정 중 유대인들이 종교적 장소를 방문할 수 있다는 조항을 무시한 요르단 손에 넘어가게 됩니다. 따라서 천구백사십팔 년에서 천구백육십칠 년까지 유태인 누구도 통곡의 벽으로 갈 수 없었습니다. 그러던 중 천구백육십칠 년 전쟁이 발발했고 이스라엘은 육 일 만에 그 국경을 확장할 수 있었으며 올드시티 통치권도 되찾았습니다. 아이디에프 이스라엘 방위군의 지휘관 모테구르의 성전산이 우리 손에 들어왔습니다 라는 발표를 당시 이스라엘 국민들은 잊지 못할 것입니다. 그 후 일주일 뒤 이십오만 명의 유태인들이 통곡의 벽으로 몰려들었고 이천 년의 기다림 끝에 성전산이 다시 유태인에게로 귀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성전산에는 누가 들어갈 수 있을까요? 고대 성전이 있을 당시에도 일반 유태인들은 성전의 특정한 구역으로 들어가는 것이 금지되어 있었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의 기적적인 승리 이후에도 이스라엘 전통과 무슬림들의 압력으로 군인들과 보안 인력을 제외한 유태인들은 성전산에서 기도하는 것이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군인은 안전 유지를 위해 어느 때든 성전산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곳의 통치와 유지는 와프로 알려져 있는 요르단 지원 무슬림 신탁 자금에 의해 운영되고 있습니다. 이는 유태인의 가장, 가장 거룩한 장소가 이슬람의 세 번째로 거룩한 장소 아래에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곳이 이스라엘 주권에 속한 장소에 위치해 있지만 다른 국가에 의해 자금 지원을 받는 이슬람 종교단체에 의해 신탁받았음을 의미합니다. 와프 단체는 금속 탐지기 설치 등 모든 것을 반대해 왔습니다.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와프 이슬람 단체는 성전산에 있는 모스크 중 하나에 비상출구를 만들었는데 이 과정에서 불도저를 사용해 사 층 깊이의 땅을 파헤치느라 그 아래 묻혀있던 고대 유물들이 소실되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의 역사학자들이 반발하자 와프의 수석 고고학자는 성전산의 모든 돌과 유적은 이슬람 것이다 라고 주장하였습니다. 이처럼 성전산이 양쪽의 합법성에 의한 상징이 되면서 성전산은 상대를 인정하게 되면 자신의 위치를 완전히 잃어버리게 되는 타협 없는 제로섬 게임이 되어버렸습니다. 따라서 팔레스타인들이 엄청난 역사적 증거를 무시하면서까지 이곳에 대한 유태인들의 소유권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태인들은 아랍 제국이 Jerusalem을 정복하기 이천 년 전보다 훨씬 그 이전부터 이곳에 있었습니다.
팔레스타인 자치정부는 천구백삼십구 년에 그랬던 것처럼 사람들 선동에 폭력을 야기시키고 있습니다. 현재 무슬림뿐 아니라 비무슬림들도 이곳을 알악사 사원이 아닌 알악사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이스라엘과 하마스 사이의 전쟁 당시 한 아랍 청년은 이 모든 것이 알악사 때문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제 이 거룩한 것을 어떻게 공유할 것에 대한 책임이 우리에게 있습니다.